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 전략을 알려드리는 변준한 선생님입니다. 인문논술로 간호대 가기 시리즈 일 탄 첫 번째 경희대 편입니다. 여러분들, 경희대는 많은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좋은 대학교죠. 특히 경희대학교를 간호학과를 진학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그렇죠? 특히 경기가 어려워지고 인문논술로 간호대를 가서 이후에 직장까지 보장된다는 점에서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인문논술로 경희대 간호학과를 진학할 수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모집 인원이 많지는 않아요. 모집 인원이 네 명밖에 안 되고요. 그렇죠? 어, 논술이 칠십, 그리고 교과 이십일, 그리고 비교과 구 이렇게 해서 총 합산해서 백이고요. 수능 최저는 이 합 오, 한국사가 오 등급 이내여야 돼요. 작년보다는 여러분들 최저 기준이 완화된 거예요. 작년에는 여러분들 뭐 이 합 사였는데 지금은 이 합 오예요. 자, 논술 형태는 언어와 자료에서 수리논술이 출제되는 사회계열 논술로 나오니까 잊지 마시고요. 자, 경희대학교 간호학과 선발 인원 네 명이고요. 아까 보셨죠? 학생부가 삼십이지만 교과 이십일에 비교과 구 정도인데 학생부 삼십의 영향력은 매우 적어요. 이건 거의 여러분들 뭐 영향이 크지 않다, 영향력이 매우 낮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결국 논술로 여러분들 뭐 합격 불합격이 결정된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 더 중요한 건 대부분 수능 최저를 충족하느냐 충족하지 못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 작년보다는 여러분들 이 합 사에서 이 합 오가 됐기 때문에 훨씬 더 최저를 통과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죠. 자, 논술 시험일은 십일월 이십일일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고요. 논술 문제 유형은 당연히 사회계열로 출제된다고 말씀드렸죠. 분류 요약형, 그리고 설명 비판, 그리고 자료해석 수리 논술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일 번 문항은 분류 요약형의 사백에서 오백 자 내외 문제고요. 이 번 문항은 육백에서 칠백 자 내외의 설명 비판형 문제고요. 세 번째는 자료 해석과 더불어 많이 나오는 수리논술이 출제되는 유형입니다.
문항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희대 사회계열 모의논술 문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분류 요약형 문제예요. 가와 마를 같은 관점을 가진 것끼리 분류하고 요약하시오 라고 돼 있죠. 분류 요약형 문제고, 가와 마니까 여러분들 뭐예요? 가, 나, 다, 라, 마 총 다섯 개의 제시문이죠. 다섯 개의 제시문을 같은 관점을 가진 것끼리 분류 요약하시오 그랬는데, 보통은 여러분들 뭐 두 가지 관점 정도가 대표적으로 나오고요. 이 두 가지 관점 A와 B로 이렇게 나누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자, 이런 문제가 여러분들 사백일에서 오백 자인데, 이런 범주형 문제는 반드시 만약에 사백 자를 써도 감점이고요. 왜냐하면 분량에 못 미쳤기 때문에. 오백일 자를 써도 역시 감점이 돼요. 왜? 분량을 초과했기 때문에. 범주형 문제에서 특성은 반드시 범주 안에 분량에 들어와야 된다는 점이에요. 자, 이런 분류 요약형 문제를 출제하는 대학들이 대표적으로 성균관대가 있고요. 그리고 경희대 사회가 있고요. 그리고 한국외대, 이렇게 세 개 대학에서 분류 요약형 문제를 내는데, 성균관대는 여러분들 뭐 글자 수 제약이 없고 나머지 대학들은 글자 수 제약이 있는 구조죠. 따라서 요 세 개 대학교의 문항을 가지고 일 번 문항을 연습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뭐예요? 네, 기준 제시 비판, 기준 제시 평가, 기준 제시 보통 설명형 문제가 출제되는 이 번 문항이에요. 이 번 문항이 여러분들 배점은 가장 높아요. 사십 점이고요. 논제 일의 두 관점 중 여기서 벌써 나오죠? 두 관점이라고. 여러분들 논제 일 번에서는 문항 일 번에서는 두 관점이라고 안 나왔었지만 문항 이 번에서 두 관점이라는 힌트를 준 거예요. 논제 일의 두 관점 중 자신은 어느 관점을 지지하는지 그 이유를 서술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뭐 논증형 문제, 주장형 문제예요. 어떤 관점을 지지하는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그 선택, 즉 지지하는 이유, 지지의 이유를 서술하는 구조. 이렇게 일종의 주장형, 자신이 더 좋아하는, 더 관점, 지지하는 관점을 선택한 다음에 지지 이유를 쓰는 문제고요. 두 번째, 그렇게 선택한 관점의 입장에서 각각 세 가지 바사아를 평가하시오란 문제겠죠. 그렇죠? 따라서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 어떻게 써야 될까요? 크게 쌤 생각에서는 두 단락으로요. 첫 번째는 둘 중에 하나의 입장을 선택하고 지지의 이유를 밝히는 문제와, 그리고 평가의 내용, 바사, 아를 평가하는 내용. 그래서 여러분들 두 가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주장, 그리고 평가, 이렇게 두 단락 정도를 삼백에서 삼백오십 자 내외로 쓴다면 충분히 분량을 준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문항 삼 번은 자료해석이나 또는 수리추론 문제인데요. 그렇죠? 대부분 여러분들 뭐 자료해석이 나올 수도 있지만 수리추론이 나오는 경우가 더 많아요. 수리추론은 수학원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수준에서 출제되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기출문제 삼 개년치를 충분히 풀어보신다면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뭐 경희대 기본적인 논제 분석이었고요. 그러면 선생님 경희대 입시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라고 했을 때 작년 같은 경우에는 다섯 명 모집이었고요. 어, 경쟁률이 무려 칠십칠 점 이 대 일이었어요. 그렇죠? 이천이십 학년도에는 더 높았죠. 팔십사 대 팔십사 점 이 대 일이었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충원율은 여러분들 뭐, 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여러분들 뭐, 한 명 이십 퍼센트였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학년도에서는 좀 높았네요. 다섯 명 모집인데 예비 충원율이 삼 번까지 돌아서 육십 퍼센트가 충원이 됐었어요. 합격자 평균 성적은 여러분들 논술 팔십구 점인데, 어, 경희대에서 논술 팔십구 점은 대단히 높은 점수예요. 그러니까 보통 경희대가 학과에 따라 다르지만 커트라인이 팔십삼 점부터 보통 높으면 팔십구 점, 구십 점까지도 형성되는데 팔십구 점이면 가장 높은 커트라인에 해당한다. 따라서 문제를 대단히 정확하고 정교하게 써야 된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충족 인원은 지원 인원의 약 삼십오 점 이 퍼센트만이 충족을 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최저 기준이 좀 약화됐기 때문에 충족률이 조금 더 사십 퍼센트대나 오십 퍼센트대로 상승할 수 있어요. 따라서 실질 경쟁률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다. 학생자들의 지원 교과 등급을 보면 대부분 삼, 사, 오 등급에서 많이 지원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뭐 경희대 간호학과를 어떻게 지원하면 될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수준에서 합격하면 합격할 수 있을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꼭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잘 활용하셔서 합격의 영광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Yeah, I need it from you. Got my hands all on you, sweet. Everything I wanted. Sugar like yes, please. Love is like candy.